맛이죠?
네.
그러니까 그 캔베를리를 재견 파쇄하면 어, 껍질에서 한 이틀 내지 온도가 낮으면 삼 일, 이, 삼 일 되면 발효하는 게 아니라 그 주스만 발효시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연한 분홍빛 컬러가 나오는 거예요. 요게 이제 그것도 하고 여기 타이틀이 가장 많습니다. 참고로 요게 그 제가 리플렛을 놔드렸거든요. 그거 보면 그 이, 인영 씨 요게 요 짝에 그 리플렛 갖다 주세요. 요 짝에 갖다 놨습니다. 어, 일 번, 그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에 그 로제 와인이 돼 있고요. 여기 뭐 그 상고 그 시상식에 좀 많이 나왔던 와인이고요. 뭐 여기 그 저희 집의 시그니처 와인입니다, 사실.
많이 받은 거예요?
예, 예. 도구입니다. 여기 그럼 동그란데 어떻게 사용할까 하면은 이렇게 말아가지고 원래 이제 우리가 그 와인을 드시면 그 와인은 이제 뭐 그 할 수가 있는데 어 우리 소주 같은 거는 하는데 와인은 사실은 뭐 병도 크고 잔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들지 않고 그냥 베이스. 세 번째 그 드실 거는 이제 자두 와인인데 그 이름 웨딩이라고 이름을 졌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지금 그 와인 딸이는 예, 우리 딸 결혼 기념으로 만들어서 웨딩이라고 이름을 졌고요. 예.
아니, 결혼하면서.
여기 이제 우리 요, 여기 이제 그 결혼식장에서 이렇게 그 이벤트를 했는데 그 사용했던 이제 그 배너입니다.
음,
우리 사위하고 이제 딸이고요.
음, 음,
그, 그 결혼 예식장에서 이제 그 레드 와인인데요. 달지 않은 드라이한 레드 와인입니다. 요거는 그러니까 그 킹베를리에다가 머로를 약간 이제 블렌딩한 예, 그런 와인.
음. 어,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
레드 와인은 원래
네.
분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으라고 해서 샤토 미소 이십칠, 결혼한 날짜 해서 이십칠이라고 해서 만든, 만든 술이고요.
오, 음,
그리고 아까 자두와인은 설명 들으셨죠? 자두와인은 우리 딸아이 결혼하는 날 출시했고요. 그래서 이름이 웨딩이에요.
음.
아, 그래서 어, 그 자두꽃이 하얗게 피잖아요.
오, 웨딩, 오케이.
그래서 꽃말이 순백 순박이에요.
오케이. 아,
그래서 우리 딸아이 결혼하는 날 와인을 출시했고 모든 하객분들한테 아까 미니어처 저거를 자두와인 한 병씩 다 저희가 선물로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자두와인을 많이 드셔주시고 계신데 자두와인은 어, 고기나 해산물이나 가리지 않고 어떤 음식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는 게 약간의 산미와 약간의 탄닌감이 있어서 음식이랑 먹었을 때 되게 맛있어요. 전 같은 거랑 같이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부침개, 잡채 이런 거랑 먹어도 맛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남편을 위한 술은 레드팬츠라고요.
어, 지금 드신 와인들이 약간 단맛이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아시겠지만 포도 자체가 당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알코올 십이 도를 만들려면은 Brix가 적어도 이십이 Brix, 이십삼 Brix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나오질 않기 때문에 거의 다 가당을 하거든요. 근데 레드 팬츠라는 그 와인은 가당하지 않는 완전 무가당 포도로 가지고 만들었어요.
우와, 따, 어, 따봉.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높아요.
음,
팔만 원대 가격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 남편이 이제 저 이제 사랑하는 샤또미소 퀸이라는 거예요. 여왕. 어, 근데 그 와인이 저희 집에서 가장 비싸요. 한 병에 삼백십이만 원의 가치를 하는 게 그 포, 그 와인도 저희가 무가당으로 만들었어요.
오, 대단하다.
보통 와인을 무가당으로 만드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 근데 만든 와인이고요.
그렇지. 역시 킹이다.
그거는 수분이 없고 당분만을 추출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작은 양이지만 가격대가 조금 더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있을 만큼 퀄리티는 훨씬 더 있고요. 그리고 아까 가시면서 거기서 이제 와인 tasting을 이것저것 하셨겠지만 혹시 궁금한 와인 있으시면은 저기 가셔가지고 와인 tasting 한번 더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도란에서. 자, 다 내려. 여기서 한번 찍고 와요.
여기서 우리 왔으니까 한 잔 우리 강원사업장에 우리 액대.
영원히 살고 싶어. 막내 천마. 아, 기대가 돼요, 천마. <laughs> 천마 기대.